위 소화 안 될 때 딴 데가 어디예요? 위 소화 안 될 때 딴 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땄어요, 여기.
예.
맞아.
예?
예.
협곡 여기 소화가 막 위 채면 책이 따는 거 여기 땄어요.
옆에 네, 여기.
여길 왜 따요?
피통하는 거.
아니에요.
피통에 혈자리.
아, 똥, 똥뚜깐에 비워놔야 내려가죠.
끌리라고 이가 뚫리라고.
이게?
똥뚜깐이 차 있으면 안 내려가잖아.
응.
그래서 여기를 딱 따서 피를 내면 똥뚜깐에 똥이 비어버리잖아.
피 혈.
뇌는 똥뚜깐이 빈 거야. 그러면 위에서 어디로 내려보내요? 소장으로 내려보내. 그게 뇌치료법이야, 옛날에. 사람들은 그걸 이해를 못했어. 그냥 모르고 그냥 따니까 일로 와 그러면 등반대기 막 때려가고 여기 딱 따.
응, 그렇지.
등도 어딜 때려?
여기.
응.
예. 자, 때리는 데가 딱 한 군데 있어.
어?
때리는 데가 있어. 정확히 유방 끈자리. 유방 큰 사람이나 적은 사람이나 유방 끈자리는 딱 그 자리야.
끝자리. 맞아. 응, 맞아.
다섯 번째. 예? 다섯, 여섯 번째예요. 자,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뭐예요? 유월은 양이잖아요. 저번에 십이 지간 얘기했잖아요. 토간이라고. 잘 채는 사람 유월달은 뭐예요? 여름에서 가을로 가는 유입병이야. 뜨거운 데서 선선한 바람 불 때 채는 게 위병이에요. 유월달은. 그래서 그 여섯 번째 뼈다구를 그냥 때려. 탁, 탁 때리고 난 다음에 하는 얘기가 여기 딱 따. 그 혈자리가 위의 혈자리요.
사탕 먹어서 걸렸을 때 거기 치면 나와요.
탁 튀어나와.
탁 튀어나와요.
그러면 사람 뒤에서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들어서 올리는 거 왜 그래요?
이렇게 했어.
목에 걸렸을 때 여기 잡아보는 게 위에 내려가다 위로 가는 게 아니라 기도로 넘어간 놈을 숨을 못 쉬게 여기 자꾸 확 때리니까 팍 하니까 톡 떨어져. 그래서 살아요. 그래서 나, 절대 위가 나쁜 사람은 오뎅 먹으면 안 돼요.
어디?
동그란 오뎅.
아, 우리
왠지 아세요? 그래서 포장마차에서 가잖아요. 딱 먹고 술 처먹고 딱, 딱 씻고 한 번 씻고 꿀꺽 새는데 딱 막어. 하다 그냥 가. 젊은 놈은.
대단하시.
맞아. 꼭꼭 씹어야 되는데. 안 씹지?
아니 술 취했는데 뭘 꼭꼭 씹어.
그러니까 가는 거야.
자, 나는 웃기게 강연하는데 참 재밌죠.
딱 생겼어.
네.
그래서 조는 사람이 없어.
아유.
졸아야지.
내가 얼마나 웃기는지 알아요? 자, 왜 그러냐면 사람은 자연에서 보면 돌이 내려오다 딱 막았잖아요.
그냥
그럼 더 무너져요.
산이 무너져요. 절벽 이렇게 쭉 계곡에서 옆에 이렇게 떨어지는데 거기가 그냥 무너져 내려. 왜 그럴까요? 돌이 막은 데가 물이 흐르는데 물이 차면 나무들이 물을 막 빨아올려. 예? 그러면 산에 그 돌 사이에 있던 나무들이 빨아올리니까 돌이 갈라져. 그러니까 쫙. 저는 그거 갖고 치유법을 만든 사람이에요. 아, 저게 왜 저렇게 무너질까? 어. 정확히 계산하면 사, 오 일 전에 비가 무지하게 왔어. 한 삼 일 동안. 그러고 나면 한쪽이 샥 무너져. 그것도 바위. 나무가 큰 놈이 서 있는 데가 잘 무너져. 나무 큰 놈은 물을 많이 빨아들일 거 아니에요. 그 돌 사이에 물 빨아들이니까 쭉 그래서 쫙. 나는 산속에서 있다 보니까 그 소리가 나 죽이는 것 같아.
음.
우르르 뭐 한마디로 이 피아노 여, 여섯 배, 다섯, 다섯 배만한 돌이 밤에 잠을 자는데 나무 옆에 있다가 비가 오는데 물을 쫙 빨아들이니까 그놈이 미끄러져 떨어, 굴러 떨어지는데 우리 그저 학돌 있죠?
음,
옛날에 그 옛날부터 물 받던 데가 있어요, 절에. 그걸 완전히 부셔버렸어.
음, 큰 돌.
쿵 떨어지는데 내가 자다가 내가 자는 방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
집 무너져. 집 무너져.
그래갖고 뜩 나오니까 앞에 뭐가 막어. 그 얘가 왜 막고 있어 보니까 저 위에 돌이 떨어진 거야. 그래서 산에서 돌 굴릴 때 충청도 사람은 안 죽는데 아버지 돌 굴러가 그러니까 유하려고 그러니까 피했다 임마. 무슨 얘기냐? 말은 늦는데 돌 소리 들으니까 이 사람 도망가. 그래서 충청도에 뭐가 많아요? 충청도에 석공장이 많아요.
음, 돌석공이 많구나.
왜 많아요? 눈에 보이는 게 다 돌이야. 그래서 석공들이 많은 데가 충청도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왜 거기 많겠어요? 옛날에 밥 먹을 살 게 없으니까 보이는 게 돌밖에 없으니까 돌 깎는 것만 한 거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 양반들은 돌을 맨날 보고 살잖아요. 충청도 사람은 깎는 것만 봤잖아요. 그러니까 돌 소리만 하면 피해. 왠 줄 알아요? 지금은 저걸로 줘. 옛날에 돌을 뭘로 했어요? 지금으로 해서 그러니까 탁탁 튀잖아요.
네, 빽빽.
갈라 그러는데 먼지나고 탁탁 튀니까 아유 석공장 옆에 지나가면서 저게 눈 들어가면 눈 다쳐 이러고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돌 소리만 나면 벌써 아버지 돌 굴러가요 소리도 필요 없어. 돌 소리만 나면 벌써 피해. 그게 충청도예요. 그러니까 돌 맞아 죽는 사람은 어디가 제일 많은 줄 알아요?
강원도. 강원도는 사고가 나면 전부 산이 무너져서 사고가 나. 왜? 하도 무너지는 걸 자주 보니까 아유 또 무너졌나 봐 이러다가 그냥 꽈르륵 하고 때리니까 혼다니까 어머 아야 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사람 몸무게 삼분의 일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 몸무게
뇌.
머리.
뇌에 있어요. 뇌가 압축돼 있어서 그래요. 근데 아까 뽕 그것만 이제 암 환자가 하는데 그렇다. 근데 암 환자가 암 치료를 받고 있을 때 수포가 생겨요, 몸에. 물집이 생긴다고요.
네.
그때 누에 있죠? 알코올 발효시킨 거를 쫙 뿌리면요, 이게 없어져요.
음, 누에 하는 거예요? 누에를
아, 누에 발효시켰다고 그랬잖아요.
네, 바로.
근데 그냥 발효시키면 썩을까봐 술을 갖다 부어요.
네.
삼십 도짜리를.
술에다가 술에 갖다가 그냥 얘를 넣는구나.
아니요.
그거 어떻게 해? 바로.
누에다 술을 넣죠.
<laughs> 술에다 누에
아니고 누에다 술 먹일 일이 있어요. 그게 아니고 누에가 있는데 술을 부어, 붓는 거지. 그건 누에가 뭘 먹냐? 이놈이 물인 줄 알고 그걸 먹어. 근데 그래서 취해. 딱 거기 자빠지면 간 거야.
그치.
못 깨.
취해가.
왜냐?
빠져 죽지 마.
그 취해서 못 깨.
술에 빠져 죽어.
아, 그 이유를 내가 설명하잖아요. 식물성만 먹고 단백질만 갖고 식물성 단백질만 갖고 있는 놈이 술을 먹으니까 술이 와 빨리 취해. 맞죠? 그래서 누에다 술 붓고 나면 얼마나 있으면 다 뜨는 놈이 없어야 돼. 뜨는 놈은 비웃는 놈.
음.
다 건져내야 돼. 그리고 저 밑에 가라앉아서 술 처먹고 그냥 자. 근데 잠자는데 아주 평생 자. 나는 단백질을 만들 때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그놈을 얼굴에다 바르거든요. 저 지금 여기 주름살 어떤 사람이 나한테 와서 팍 파였는데 뭘 갖고 왔어.
예.
그래서 내가 그러면 일주일 만에 이거를 아예 열 개 만들어 보고 내가 할게요 그랬더니 간 사람은 글쎄 저 양반이 뭘 갖고 올까 그래. 지금 이게 사 일째 한 거거든요. 이거 손만 있죠? 제 사진을 보여드리면 깜짝 놀라요. 아예 푹 파여 있었어. 여기가.
근데 요거는 아, 저 빙벽하다 떨어져서 이게 나간 거예요. 그래도 저 알프스까지 갔다 온 사람이에요. 저도 산악인이었으니까 한국산악회. 저는 스님이지만 좀 희한한 짓을 많이 했어요. 그냥 놀기 좋아하고 했었는데 스님 되고부터는 노는 걸 몰라요.
네.
시간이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에 돈 벌고 사업해서 남한테 돈 빌리라고 하면 욕 먹잖아요. 그러지 마세요. 자, 돈 버는 방법. 아픈 사람 나오는 동안 데려오시면 내가 그냥 해드릴게. 그 사람한테 사업 설명할 때 어떻게 설명하는지 아세요? 이게 조화가 아니야. 건강은 내가 책임질게. 저 우리 스님이 아마 건강하는 거 잘해줄 거야. 건강하게 만들어줄게. 건강할 때 놀러 다니려니까 놀러 다니는 돈이나 벌어. 돈 벌라고 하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말이 다르죠? 그게 저 양반이 엔텔레콤에 계신 분이니까 그럴 거예요. 아니요. 저는 안 해요. 왜 안 하겠어요? 케이티가 저희 절에서는 안 터져. 희한하죠.
희한하네. 왜안 터질까?
안 터지는 데 있죠, 싼.
아, 그 다음에 방향을 놓으면 뺑글뺑글 돌아, 정상에서. 동서남북을 못 가리켜. 그래서 안 터진대. 그래서 저는 에, 저기 케이티를 못 써요. 희한하게 그래요. 별짓을 다 해봤는데. 근데 건강을 지켜준다. 근데 돈을 잃으면 벌면 되지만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다고요? 아니요. 건강을 잃으면 삼분의 일을 잃어. 돈은 삼분의 일 벌어야 되니까 삼분의 일. 돈 벌어, 돈 벌으라 그러면 나 들어봤어. 옛날 다 했어서 그래. 안 돼요부터 시작해. 영업은. 나도 알아부터 시작. 근데 건강을 찾아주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신념이에요.
건강을 찾아줌으로써 그 내가 얘기한 사람한테 신용을 내가 얻어야 돼. 왜 신용을 얻어지냐? 저 스님한테 가니까 별 같지도 않았는데 갖다 드르륵 대기만 했는데 어머 진짜 낫어. 편하네. 그럼 내 말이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믿어줘.
그죠? 그걸 이용하라고 그러는데 그냥 앉아서 이러고 있어. 아, 저 양반이 무슨 건강 강의를 하고 있는데. 건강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사는데 어떤 걸 하더라도 필요하시면 저한테 오실 수는 없으니까 제가 가만히 있지를 못해서 왔다 갔다 해요. 못 찾아. 찾으면 좋은데. 아까 저 정맥류 나왔다고 그런 분 있죠? 정맥류. 이제, 이제 모르겠어요. 언제 그거 하겠지만 제가 만드는 통에 들어가서 오 일만 하면 정맥류 싹 들어갑니다. 그건 개발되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저걸 안 하기 시작한 게 경희대 의료원의 원장이, 한방의료원 원장이 사무장하고 나한테 세 개만 납품하고 팔아준대. 그래서 세 개를 납품을 했어. 육백만 원씩에. 안 팔아줘. 나중에 가니까 저거 못 팔아준대. 왜요? 저거 놔두면 한의사 다 죽어. 허리 아픈 사람 거기 들어가면 허리 안 아파요. 다리 아픈 사람 들어가면 다리 안 아파요. 피부로 먹는 한약방. 예? 그러면 장사 어, 잘 되겠는데. 아니요. 안 팔아줘서 나중에 갔더니 없어. 내 물건 주세요. 그래서 천팔백 갖다 줬어요. 팔아준다고 해서 내가 육백에 줬는데 당신 왜 그러냐. 병원장이 하나 가져가고, 그냥 대학교 뭐 무슨 뭐 무슨 그 총 그 관련은 걔가 하나 가져가고 세 개 다 나갔다고. 그냥 요번에 저거 하니까 하라고. 그래서 그걸로 똥구녕으로 똥구녕으로 먹는 한약방을 만들어서 내가 최초로. 항아리가 아니고 아예 앉아서 방석 꽂아놓으면 밑에 쫙 열이 나갖고 가만히 똥구녕으로 한약 먹는 걸 만들었거든요. 그거 망했잖아요. 왜 망했게요? 이 멍청한 놈이 중국제 그저 열판을 산 거야. 그거 넣는데 어머 꽂아놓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전부 다 아웃이야. 열판이.
그러니까 어머, 스님이 이렇게 똥구녕이 안 뜨뜻해요. 열어보니까 전기가 안 들어가. 그러니까 다 뜯어서 고치려니까 새로 만드는 것보다 돈이 더 들어가. 예래 다 뽀개버렸어. 그래서 물건은 좋은 거 쓰자. 지금부터는 아예 좋은 거 만들어서 다시 하는 것보다 지금 준비 중입니다, 제가. 근데 어디서 하는지 몰라요. 저 미국 가서 하는지, 저 부산서 하는지 모르는데 하여튼 준비는 중이에요. 사람들 배우고 고치라고.